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칠 장 육 절부터 시작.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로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예, 본 말씀을 통해서 어, 가룟 유다의 죽음에 대한 해석, 성경적 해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 가룟 유다의 죽음이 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성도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가룟 유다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질, 질문과 또 의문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사도들은 다 예수님이 세우신, 세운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선택하셔서 이렇게 세운 사도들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악을 행하는 자가 있을 수 있겠는가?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이 특별히 세우셔서 세, 이렇게, 어, 이렇게 사도로 부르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부름받은 이 사도들 가운데 이렇게 배신자가 생길 수가 있게 된 것인가? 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선택하실 때에 이렇게 실수로 가룟 유다를 어, 잘못 세우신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런 의문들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수님이 뭐 실수로 잘못 이렇게 가룟 유다를 세웠다라고 하게 된다면 어, 그것은 곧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어떤 믿음이 무너질 수 있는 아주 음, 좀 심각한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바른 이해와 해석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사도가 또 이렇게 악해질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사도의 권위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렇게 사도들의 권위에 대해서 중요하게 이렇게 여기는데, 어, 가룟 유다와 같은 이런 음, 사람에 대해서 바른 이해가 없다고 한다면 이 사도들의 권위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이 어, 그렇게 여기면 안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도 생길 수가 있고, 왜 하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 같은 이런 사람을 왜 사도로 세우셨는가라고 하는 이런 의문도 생길 수 있고, 또 왜 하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를 충분히 이게 멈추게 하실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왜 이 가룟 유다를 멈추게 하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셨는가라고 하는 이런 다양한 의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 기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근거로 하여서 가룟 유다의 죽음도 다 성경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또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가룟 유다가 이 성전에 이제 은 삼십을 다시 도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었는데, 이 은 삼십으로 토기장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성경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스가랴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어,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에게 던지고 라고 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제 이루어졌던 그 말씀인데, 근데 이것이 아, 예수님을 통해서 이 말씀이 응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어, 들어서 어, 이 설명을 하면서 이 가룟 유다의 이 죽음, 또 가룟 유다의 죽음을 통해서 이렇게 은 삼십을 통하여 토기장의 밭을 사고 또 그것으로 이제 나그네의 묘지를 만든 이 사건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대제사장들이 이 말씀을 이제 기억을 해내가지고 일부러 이 토기장의 밭을 은 삼십으로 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 그들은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어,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라고 하면서 이 가룟 유다가 어, 자기 스승인 예수님을 배신해서 죽게 한 대가로 받은 이 돈을 성전에 헌금함에 넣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이것은 어, 피를 흘린 그 돈이기 때문에 이건 더러운 것이기 때문에 그 돈을 이제 성전고에서 빼내서 이 토기장의 밭을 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피값으로 샀기 때문에 이것을 피밭이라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는데, 그 말씀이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십구 절에도 그것을 이제 피밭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이름을 아겔다마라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나중에 나그네의 묘지로 만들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죠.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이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 이 모든 것들이 그냥 우연히 우연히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아, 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말씀들이 하나 하나 이루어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고 어, 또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이 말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기록을 하면서 이 가룟 유다에 관한 사건이 성경대로 어떻게 이루어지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것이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처럼 앞으로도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이 말씀을 성경대로 이루어, 이루어 나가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그 해답을 찾고 있는 그것이 이제 사도행전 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내용을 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나서 이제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몸으로 이렇게 계시고 또 만나 주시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을 하시죠. 승천하신 그 예수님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 예수님과 최후의 만찬을 했던 그 다락방에 모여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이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깨어 기도하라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 힘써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곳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됐습니다. 어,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십삼 절부터 보면 이제 사도들도 모였고 또 십사 절에는 그 여자들이 많이 모였는데 그 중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도 있었고 또 예수님의 그 친동생들도 거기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숫자가 거의 백이십 명 정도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힘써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베드로가 그 무리 가운데 일어나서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인지를 하나하나 조목조목 설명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십육 절부터 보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가룟 유다의 죽음에 대한 이 답이 무엇, 성경적인 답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아마도 이제 성도들 가운데 이 가룟 유다의 죽음에 대해서 좀, 음, 어떻게 이것을 이해하는지에 대한 이런 질문들이 좀 많았던 것 같고, 이 가룟 유다가 죽음으로 인하여서 사도들이 이제 열한 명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열한 명으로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지, 아니면 한 명을 더 이렇게 뽑아서 이제 열두 명의 사도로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의문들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베드로를 통해서 첫 번째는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이 성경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가 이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면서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사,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에 보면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제 이루어진 것이, 가룟 유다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배신이 어쩌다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이제 가룟 유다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도 성경을 통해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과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제가 육십구 편 이십오 절을 읽어드리면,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또 이십팔, 이십팔 절에는 육십구 편 이십팔 절에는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할 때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라고 할 때 하나님 말씀을 이제, 어, 깨닫게 되면서 이 악인에 대한 처분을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이 이제 그 사도의 직분에서, 어, 지워, 지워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러면 이제, 음, 이 지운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답을 또 이제 시편 말씀을 통해서 찾고 있는데, 그 말씀은 시편 백구 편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시편 백구 편 팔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라는 말씀을 이렇게 근거로 하여서 이제 맛디아를 뽑아서 이 사도의 직분을 담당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좀 이해하기 어렵고 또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사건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에 어, 기도해야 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성경으로 돌아가서 그 성경에서 답을 찾고 있고 또 그 성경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그런 해답도 찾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고 또 해석하기 어려운 이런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날 때에, 그럴 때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할까요? 기도로 나아가서 그 기도할 때 무엇을 찾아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또 계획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겠습니다. 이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이 성경적인 어떤 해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이 해답을 찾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주어졌으니 그냥 마지못해 그냥 사는 것이다라고 하면서 해답이 없이 사는 사람과의 모습은 너무나 큰 인생의 차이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뭐 한 가지 우리에게 좀 적용하면서 예를 든다면, 이 시대를 바라볼 때에 어떤 많은 목회자들의 어떤 타락된 모습이나 또 교회가 무너지는 이런 모습을 바라볼 때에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될까? 아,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 때에 해가 빛을 잃고 또 달도 빛을 잃고 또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되는 것을 보리라 라고 했는데, 아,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나 이루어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 마지막 때에 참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 또 아, 이때에 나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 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내가 이 시대에 이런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더 깊이 생각하고 또 발견하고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애를 쓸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답을 찾지 못하는 사람은 왜 믿는 사람이 저렇게 할까, 또 왜 그렇게 할까라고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면서 이 사람에 대한 실망과 또 어떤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의심을 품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일이 주어졌을 때에 과연 그런 어떤 문제들이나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해답을 찾아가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그 요셉 같은 경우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다, 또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누구를 원망하지 않았죠.
네, 형들을 원망하거나 형들을 미워하지 않고 어, 요셉은 뭐에 집중을 하냐면, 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다스리셔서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럼 합, 앞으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면서 이제 형들을 원망하거나 미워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가 어떻게 하면 이룰 수가 있을까? 아, 이 형들을 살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셨는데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 일에 집중하는 이런 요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더 깨달아야 되는 것은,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어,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런 답을 찾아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깨어 기도할 때에 이 베드로나 또 이 마태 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처럼 이러이러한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인가, 것인가라는 것을 늘 찾아보고 또 발견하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서 더 이상 인생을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는 데에 귀하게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기도 일꾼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